안녕하세요. 엑스구루 권정혁입니다. 긱뉴스 열아홉 번째 팟캐스트입니다. 긱뉴스는 소프트웨어 개발 아이티 스타트업 뉴스를 전문으로 하는 웹사이트입니다. 주소는 뉴스 닷 하다 닷 아이오입니다. 이 뉴스는 매주 월요일 아침에 이메일 뉴스레터로 발행하는 긱뉴스 위클리 칠십육 호에서 뉴스들을 뽑았습니다. 이번 주에 전달해드릴 뉴스는 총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Financial Times의 데이터 플랫폼 구축기. 두 번째, 슬랙이 Vitess로 데이터 스토어 스케일링을 완료했습니다. 세 번째, The Information의 이천이십일 년 예상. 네 번째, Ampere Altra와 Microsoft의 ARM칩 개발 관련 뉴스입니다. 그럼 긱뉴스 팟캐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Financial Times의 데이터 플랫폼 구축기입니다. 몇 주 전에 제가 뉴욕타임스의 digital transformation 관련돼서 뉴스를 전달해드리고 동영상으로도 찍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주에는 Financial Times의 데이터 플랫폼 구축기가 같이 올라왔어요. Financial Times도 백삼십 년 된 신문사인데 이들이 어떻게 digital transformation을 했나, 그 digital transformation의 중심에서 빅데이터 플랫폼을 어떻게 만들었나라는 것에 좀 집중해서 전달한 글입니다. 그래서 세대별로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를 총 다섯 세대로 나눠가지고 어떻게 자신들의 데이터 플랫폼을 변경했나라는 걸 쭉 설명을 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일 세대에서는 Microsoft 에스큐엘 서버를 이용해서 그냥 읽은 기사에 기반해서 뉴스 추천, 사용자가 어떤 기사를 읽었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어떤 기사들을 보면 좋을까요 해서 추천하는 용도로만 썼대요. 그래서 요게 초기 단계고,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시대가 도래하면서 데이터가 많아지다 보니까 데이터 분석이 도입되면서 아마존 레드시프트와 이티엘 framework가 도입돼서 에스큐엘 서버로는 query에 이제 약간 병목이 생기는 거죠. 데이터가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Redshift하고 이티엘 framework를 통해 가지고 매일 몇 번 batch를 통해 가지고 에스큐엘로 batch 처리를 작업하는데 거기에 약간 파이썬 정도 도입해서 조금 더 복잡한 데이터 모델을 처리하기 시작한 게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의 이 세대이고요. 삼 세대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 그 사이로 이제 정말로 Financial Times의 빅데이터 플랫폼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latency 최소화, 지금까지는 이전에 이 세대까지는 이티엘 framework가 하루에 한 번 정도 데이터 ingestion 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하루 단위로 좀 늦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을 더 빠르게 만들어야지 가능하다 보니까 그걸 빠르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냐를 고민했대요. 먼저는 사용자가 모바일이나 웹사이트에서 하는 동작하는 것들을 다 tracking하기 위해서 자체 tracking 라이브러리, 보통 이제 뭐 Snowflake 같은 걸 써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별도의 솔루션을 도입하기도 하는데, 데이터 tracking 라이브러리를 자체 개발을 하고, 그래서 사용자의 모든 interaction을 다 기록하면 그거를 아마존 에스엔에스로 메시지 전송하고, 에스엔에스에서 약간의 뭐 stream processing을 처리하거나 한 다음에 아마존 에스큐에스로 다 던지면 그거를 이제 Kinesis가 받아가지고 Kinesis에서 뭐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나서는 음, Parquet 포맷으로 만들어서 Redshift에 저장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하다 보니까 자꾸 이벤트 중복이 발생하면서 Redshift 클러스터를 두 개 운영하고 하면서 점점 latency가 아주 빠르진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 세대에 와서는 자, 이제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했는데 여기서 비즈니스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을 더 하려면은 데이터 플랫폼이 PaaS화되어야 한다. Platform as a Service로 바, 바꿔서 누구나 쉽게 데이터 플랫폼 위에서 뭔가 새로운 뭐 분석이 됐던 어플리케이션이 됐던 이런 것들을 올려가지고 그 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하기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Kubernetes를 도입하고 이씨에스 기반이었던 걸 이케이에스로 바꾸고 거기다가 어, Apache Airflow를 도입해서 형태를 만들어가는 게 이천십구 년의 사 세대고요. 이십 년 올해는 오 세대는 이제 실시간 데이터의 시대다. 아, 사 세대까지 좋았는데 아직도 실시간은 불가능했다는 거죠. 실시간으로 데이터들이 쏟아지는데 기존의 에스엔에스, 에스큐에스, Kinesis로 연결되는 복잡한 세팅에서 아예 카프카로 전환을 하고 그리고 stream processing 플랫폼으로 Apache Spark를 도입하고 거기에 Parquet 포맷으로 다시 만들어서 data lake는 Delta Lake, data warehouse는 Redshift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이걸 Airflow로 연결해서 processing하는 구조를 만들었다라는 게 지금 현재 Financial Times의 데이터 플랫폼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Presto 도입해가지고 Redshift나 에스쓰리나 Kafka를 다 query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현재까지는 이제 Airflow나 Spark나 Kafka 여러 가지 component에서 데이터가 다 들어오는데 요거를 다 씨디씨, Change Data Capture 기반으로 다 변경해서 더 빠르게 모든 사람들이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캡처해서 들어오고 이 데이터에 관련된 stakeholder들이 실시간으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도록 데이터 유아이를 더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게 자신들의 목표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내용을 적은 글이 요 Financial Times의 데이터 플랫폼 구축기가 되겠습니다. 기존에 batch 처리를 하던 회사들이 실시간으로 옮겨간다고 하면 아, 이런 식으로 고민을 했고 바꿨구나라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그 소개하는 각종 단어들, 뭐 Apache Spark부터 Kafka, Airflow, 씨디씨 이런 것들은 제가 기존의 그 최신 데이터 인프라를 위한 새로운 아키텍처 그 글하고 그리고 요 유튜브에서 최신 데이터 인프라 이해하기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시면 요 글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같이 진행했던 뉴욕타임즈의 그 digital transformation 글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뉴스는 Vitess를 활용한 슬랙의 데이터스토어 스케일링이라는 글입니다. 슬랙이 기존의 MySQL 시스템에서 Vitess로 변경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슬랙은 처음에 시작할 때 LAMP stack, 리눅스, Apache, MySQL, 피에이치피로 되어 있었고 그 MySQL 데이터베이스가 하나의 workspace, 회사들 하나가 workspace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슬랙이. 근데 그 workspace가 하나의 shard에 있기 때문에 슬랙은 한 개의 디비하고만 접속하면 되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었답니다. 근데 슬랙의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큰 회사들이 들어오면 데이터베이스 instance 하나가 그 회사 전체를 커버하기 힘들어지다 보니까 고성능의 호스트가 수용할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예전에는 workspace 하나는 디비 하나에만 있으면 다 끝났거든요. 근데 슬랙의 기능이 점점 점점 많아져요. 그러니까 슬랙 Connect라고 해서 슬랙의 한 우리 workspace의 사용자가 아닌 외부 사용자들도 들어올 수 있는 뭐 guest 채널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슬랙 앱은 한 개의 디비에만 접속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패러다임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슬랙이 당연히 고민해 보는 거죠. 클라우드 기반의 에스큐엘 서비스를 옮겨야 되나 라고 했는데 슬랙 입장에서는 계속 그냥 자신들이 운용하는 MySQL 서버를 사용하고 싶고 그 MySQL을 기반의 수천 개의 고유 query를 만들어 놓기도 했고 그중 일부는 MySQL의 특별한 구성을 사용하기도 하다 보니까 MySQL을 회사 전체의 모든 workflow들, 뭐 배포, 백업, data house, 이티엘 프로세스나 그 compliance 등 같은 게 다 MySQL 기반인데 이걸 다 버리고 뭐 알디에스나 Cloud 에스큐엘 같은 그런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베이스 서버로 옮겨가지 못했다라고 해서 그래서 선택한 게 Vitess라고 하는 솔루션입니다. Vitess는 Sharding Middleware for MySQL이라고 부르는 MySQL의 scaling을 도와주는 미들웨어예요. 처음에 만들어진 게 유튜브가 MySQL 썼는데 유튜브가 트래픽이 폭증하다 보니까 그 유튜브의 MySQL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솔루션이고, 구글이 유튜브에서 적용한 다음에 요 Vitess를 씨엔씨에프, Cloud Native Computing Foundation 쪽에다가 기부해서 씨엔씨에프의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관리되고 있는 오픈소스 솔루션입니다. MySQL 앞단에 붙어가지고요, 대규모 sharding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미들웨어예요. 도커나 뭐 쿠버네티스 위에서 MySQL sharding을 관리하고 처리하는데, Vitess의 방식은 브이티게이트라고 하는, Vitess Gateway라고 하는 요게 MySQL 앞단에 붙습니다. 그래서 브이티게이트는 아주 lightweight한 proxy예요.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은 브이티게이트랑만 통신하는데 MySQL인 것처럼 통신하면 됩니다. 그럼 브이티게이트가 다시 MySQL하고 연동하는 뭐 에이전트 느낌의 브이티태블릿이라고 하는 것이랑 내부에서 지알피씨로 통신을 해가지고 caching하거나 이런 것들을 처리해서 속도를 좋게 만들고, 실제로 어플리케이션 입장에서는 MySQL로 분산되고 하는 것들을 고민 안 하고 요 Vitess가 MySQL의 topology를 자동으로 관리해주는 그런 효율적인 미들웨어입니다. 슬랙한테는 굉장히 좋았던 게 MySQL 기반으로 그냥 돌아가는데 앞에 있는 브이티게이트 proxy를 통하면 되니까 MySQL처럼 그냥 쓰면 돼요. 그러니까 포인트만 바꿔주면 되는 거죠. endpoint만 Vitess 마이 바꾸면 되는 거고, Vitess의 장점은 MySQL 주요 기능을 그냥 다 가져오면서도 확장성이 굉장히 좋아서 특별한 로직 추가 없이 유연하게 확장이 된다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설정이나 이런 메타데이터를 다 추적해서 자기가 내부에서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유튜브 트래픽이나 이런 뭐 대규모 트래픽에서 이미 검증되었고 오픈소스 커뮤니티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요 Vitess를 사용하는 게 슬랙한테 맞았다고 얘기해서 지금 삼 년에 걸쳐가지고 구십구 퍼센트의 트래픽을 다 이전했고 올해 안에 올해 거의 끝나갑니다만 올해 안에 나머지 일 퍼센트 완료해서 완벽하게 모든 트래픽을 Vitess로 전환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유튜브도 이천십이 년부터 이 Vitess 트래픽이 거의 유튜브의 대부분 트래픽을 다 처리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올해 코로나 때문에 슬랙 사용률이 확 늘었는데 그 슬랙의 query 개수가 일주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는데도 가장 바쁜 keyspace, 지금 슬랙의 workspace 중에 제일 바쁜 데를 그냥 분할로, 분할 workflow 이용해가지고 수평으로 슉 확장했기 때문에 에러 없이, downtime 없이 요 트래픽을 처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Vitess는 예전에 그 이메일 서비스 헤이도 자신들도 MySQL을 직접 호스팅하는데 그거의 트래픽은 앞에서 Vitess를 사용하고 있다고 얘기했을 정도로 MySQL을 알디에스나 Cloud 에스큐엘 같은 걸 사용하지 않고 직접 호스팅하겠다고 할 때 트래픽이 많이 늘어나면 그런 sharding 구조나 하는 것들을 고민하지 않고 처리할 수 있는 좋은 미들웨어에서요. 우리 조직이 MySQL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요거를 확장해야 된다고 하면은 Vitess를 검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The Information의 이천이십일 년 예상이라는 글입니다. The Information은 수만 명의 가입자를 가지고 있는 유료 회원제 뉴스 사이트입니다. 유료 구독을 하면 굉장히 좋은 기사들을 하루에 몇 개씩 기자들이 올리고 그런 것들을 받아볼 수 있게 하는 구조예요. 굉장히 좋은 기사가 많아서 저도 구독을 하고 있는데 이 The Information이 매년 말쯤 되면 자기 기자들한테 내년 예상을 한번 적어보세요라고 해서 뭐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 그걸 매년 리스팅을 합니다. 작년에는 좀 내용이 좀 짧아가지고 간단하게 올해 기술업계 예상을 적었던 것들이 있어요. 올해는 좀 내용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간단히 요약해서 올려놨는데요. 제가 이 중에서 몇 개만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애플이 애플 티비 플러스에 더 많이 투자할 거다. 이건 다들 당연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애플이 애플 티비 플러스라고 하는 컨텐츠 채널을 만들었고 컨텐츠 채널에다가 더 많은 돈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애플의 입장이에요. 애플은 계속 오리지널 영상들을 만들어내고 그걸 애플 티비에서 방영하려고 노력을 할 텐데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애플은 자신들의 비즈니스의 원천 중에 하나가 음악이에요. 애플 뮤직이라고 하는 아이팟으로 시작해서 그 아이팟이 아이폰이 되었고 지금은 이제 아이팟 쪽은 뭐 아이팟 터치만 남고 많이 줄어들었습니다만 이제는 에어팟과 에어팟 프로 그리고 최근에 나온 에어팟 맥스가 이 음악 비즈니스를 계속 유지시켜주고 있어요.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 이천십육 년에 시작했지만 이제 매출이 이것만 십오조 가까이 되는 거대한 비즈니스가 되었거든요. 애플 입장에서는 이 음악이 아닌 오디오 비즈니스라고 하는 것들에 계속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오디오 비즈니스 중에서 전 에어팟 프로하고 에어팟 맥스에 있는 공간 오디오 기능이 영화 감상에 아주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드는데 애플 티비 플러스의 컨텐츠들이 이 공간 오디오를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애플 입장에서는 애플 티비 플러스에 계속 투자해야지 자신들의 요 오디오 비즈니스가 더 활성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음악 비즈니스랑 마찬가지로 이 콘텐츠 비즈니스도, 영상 콘텐츠 비즈니스도 같이 계속 키워나가야 된다 보니까 혹시나 지금은 애플 티비 플러스가 약간 어찌 보면 기대에 못 미친다 할지라도 이거를 포기하지 못할 거라는 게 제 생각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하나 또 얘기 나는 건 애플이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든다는 얘기에 최근에 뉴스로 나왔어요. 뭐 로이터에서 뭐 떠가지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 타이탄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하면서 지금 요 이슈로 주가가 출렁했죠. 테슬라 주가가 떨어지고 엘지전자는 캐나다에 있는 마그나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랑 전기차 부품 생산 조인트 벤처를 만든다고 하면서 상한가를 가고 뭐 이런 일들이 쭉 가는 거죠. 애플이 자동차 생산을 할 거라는 예상은 계속 했었는데 뭐 언젠가는 나오긴 하겠죠. 근데 저는 거기서 다시 또 보는 거예요. 전기차에 항상 따라오는 게 자율주행이 같이 따라오거든요. 자율주행이 따라오는데 그러면 자율주행하면 사람들 차에서 뭘 할까? 음악을 듣고 영화도 보겠지? 라고 하는 그 생각이 자꾸 들면서 애플 입장에서는 자율주행 차가 활성화되면 거기서 그 콘텐츠 비즈니스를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넷플릭스한테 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플은 애플 티비 플러스에 더 많이 투자할 거라는 건 이거는 뭐 당연한 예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얘기는 기술회사의 상장, tech 아이피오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Confluent가 상장하고 Databricks가 피인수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Confluent는 아파치 카프카를 만든 사람들이 나와서 세운 회사죠. 요즘에 데이터 인프라는 굉장히 인기 있는 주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파치 카프카를 사용하는 회사들이 뭐 포춘 회사들의 거의 대부분이 카프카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Confluent는 당연히 인기가 끌으니 상장을 하겠죠. Databricks는 아파치 Spark를 만든 사람들이 나와서 차린 회사죠. 역시나 데이터 분석을 만드는다고 하면 스파크는 또 필수가 되니까 Databricks를 누가 인수하든지, 근데 Databricks도 별도 상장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Confluent나 Databricks가 상장하면 데이터 인프라의 중심이 되는 아파치 스파크, 카프카 이런 것들 기반 회사가 상장이 되면서 이쪽 관련된 산업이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또 핀테크 회사들, 뭐 Robinhood 수수료 없는 증권거래 서비스로 유명하고요. Robinhood도 내년에 상장 예정이고, 거기에 Chime이라고 하는 요거는 디지털 은행 회사죠. 뭐 카카오뱅크 같은 건데 수수료 없는 걸로 유명합니다. Chime도 내년에 상장을 한다고 하고요. 저는 Klarna가 상장한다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Klarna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케이 엘 에이 알 엔 에이. Klarna는 스웨덴 회사예요. 스웨덴의 핀테크 회사인데 Klarna는 이제 전 세계에 서비스를 합니다만 Klarna는 내세우는 슬로건이 Buy Now, Pay Later입니다. 지금 물건 사고 돈은 나중에 내세요 라고 하는 서비스거든요. 어떤 식이냐면 물건을 결제하면 결제 시점에 돈이 나가잖아요. 근데 Klarna로 결제를 하면 결제 시점에 돈이 안 나가고요. 물건을 사서 상점이 제품을 발송하면 발송했을 때 Klarna한테 noti가 가고요. Klarna가 그러면 그때 고객한테 삼십 일 내에 돈을 내세요라고 하는 인보이스를 날리는 구조가 됩니다. 그러면 그 안에 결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물건 shipping되고 물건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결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받았는데 물건이 이상해요. 그러면 그 전에 돈을 내기 전에 그거에 대한 환불 처리도 가능한 구조가 됩니다. Klarna는 물건을 먼저 사고 돈은 나중에 결제해요. 근데 그 돈을 나중에 어떻게 결제하냐? 삼십 일 안에만 결제하면 되고요. 아니면 한 두 달 정도에 걸쳐서 이 주에 한 번씩 뭐 분할 결제, 신용카드로 이 개월 무이자 할부하는 거랑 같은 건데 이거를 물건 사고 나서 인보이스가 오고 났을 때부터의 두 달 안에 결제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그거를 육 개월 이상, 삼십육 개월 할부까지도 조금 더 이자를 내고 처리할 수 있는 구조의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물건을 먼저 사고 물건을 받은 다음에 결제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국내에서는 뭐 신용카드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딱히 필요 없을 수 있다고 하겠지만 해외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고요. 특히나 어디서 많이 쓰냐면 이 Klarna가 원래 시작이 스웨덴이라 그랬잖아요. 스웨덴에 있는 옷회사 뭐 있을까요? 에이치앤엠이 스웨덴 거잖아요. 에이치앤엠은 국내도 들어와 있습니다만 에이치앤엠의 서브 브랜드인 뭐 코스, 코스도 국내에 들어와 있고 아르켓이 있는데 아르켓은 아직 안 들어왔는데 내년에 국내에 들어온다고 해요. 아르켓은 그러니까 유럽 말고는 지금 매장이 없었거든요. 한국에 이번에 아시아 최초로 내년 초에 매장이 생긴다고 하는데 아르켓을 국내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요 Klarna로 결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국내에서 Klarna 검색해 보시면 아르켓에서 물건 살 때 썼어요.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어요. 아르켓 독일에서 직구할 때 요 Klarna를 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국내에서는 독일 같은 경우 독일 상점들이 이게 신용카드가 잘 안 되고 뭐 통장 결제 이런 것들밖에 안 되는 사이트들이 있는데 그때 Klarna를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재미난 서비스인데 요 Klarna가 내년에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Klarna는 뭐 호주에도 하고 있고 미국에도 하고 있고 인터내셔널 서비스를 하고 있는 스웨덴의 핀테크 업체예요. 재미난 서비스여서 요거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올해 뭐 코로나의 문제로 이제 remote only 스타트업이 표준이 돼, 돼서 예전에는 뭐 재택근무가 되게 특이한 회사들 위주였다고 하면 이제는 재택근무가 표준이 될 거고, 그래서 아예 투자할 때 투자자들이 초기에 스타트업들한테 왜 사무실 임대를 돈 내고 하냐, 그냥 remote only로 해라 권장하는 게 대세가 될 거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구글이 구글 네스트허브를 통해서 구글의 세 번째 오에스 Fuchsia라고 하는 오에스를 공개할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 공개는 이미 Fuchsia를 만든다는 얘기는 했어요. 구글의 세 번째 오에스라고 하면 안드로이드 그리고 크롬 오에스가 있는데 Fuchsia는 그래서 세 번째 오에스라고 하는데 구글 네스트허브에서 이걸 사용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최근에 구글이 Fuchsia의 오에스의 오픈소스 모델을 변경했어요. 기존에는 뭐 공개는 되어 있지만 누군가 참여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외부에서 기여 가능하게 Fuchsia 오픈소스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좀 더 본격적으로 만들겠다는 걸로 보여요. Fuchsia는 안드로이드와 크롬 오에스와 다르게 kernel이 그 리눅스 kernel이 아니에요. 별도 kernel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kernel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완벽하게 다른 embedded나 스마트폰, 태블릿 모든 데 쓸 수 있는 새로운 오에스 kernel을 사용하고 있고, 리눅스 기반의 이런 안드로이드나 그런 생태계와 상관없이 구글이 자체적인 생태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페이스북과 애플 간의 긴장감이 강화될 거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이건 이미 시작됐죠. 페이스북이 최근에 자신들의 블로그에다가 애플 아이오에스 십사의 정책이 작은 비즈니스를 해치고 있다라는 그 장문의 글을 내면서 신문에 광고를 냈어요. 우리는 작은 비즈니스를 위해서 애플과 싸우겠다. 근데 말은 좀 이상한 게 싸우긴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 앱이 내려갈 수는 없으니 우리랑 같이 연대합시다 라고 하는 좀 이상한 어조의 기사를 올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애플 대 the free internet. 이 프리가 무료냐 자유냐 이거 가지고 뭐 말도 있는데 이 프리 인터넷은 꼭 자유를 의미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무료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영어의 고 오묘한 거를 이용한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데 프리 인터넷이라고 하면 프리덤의 프리가 아닌 거죠. 얘는 애플이 저렇게 광고를 자꾸 차단해버리면 사람들이 무료로 보던 서비스를 유료로 전환하게 만드는 게 될 거다라고 해서 애플을 비난하는 거였어요. 아이오에스 십사에 광고를 차단하는 그 정책이 실제로 작은 비즈니스를 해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가지고 싸우는 거죠. 근데 그, 그거를 보고 나서 팀 쿡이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했어요. 어디다 얘기했냐? 트위터에. 페북에다 말 못하잖아요. 트위터에다가 뭐라고 했냐면 페이스북은 사용자 트래킹 계속 해도 된다. 사용자한테 물어만 봐라. 우리가 완전 차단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 페이스북이 사용자한테 어, 당신 데이터를 트래킹해도 될까요? 물어보고 사용자가 오케이 allow 해주면 트랙하면 되는데 왜 그걸 이렇게 얘기하냐라고 애둘러서 팀 쿡이 트위터 팔로워가 한 천이백만 명 되거든요. 거기다가 그냥 간단하게 페이스북의 그 allow 창을 딱 캡처해가지고 트위터에다 올렸습니다. 페이스북이 이제 뭐 신문에다가 광고를 낸 거에 대해서 아니 하지 말라는 게 아니지 않느냐. 그냥 사용자한테 니들이 데이터 트래킹 하겠다고 물어. 물어서 사용자가 오케이 해주면 가는 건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라고 해서 싸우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광고 가지고 충돌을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페이스북은 오큘러스가 있고 애플이 애플 글라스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들을 계속해요. 그래서 증강현실 헤드셋을 양사 모두 개발하면서 페이스북이나 애플이나 다 증강현실 에이알 헤드셋이 미래의 스마트폰이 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가정을 경영진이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에이알 헤드셋을 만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외에도 다양한 얘기들이 쭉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올려드린 요 기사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The Information은 가셔서 중요 기사가 딱 있을 때 한 끼의 기사 정도는 그냥 자기 이메일 어드레스 등록하시면 그 기사 전문 하나 볼 수 있거든요. 보시고 괜찮으시면 뭐 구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뉴스는 Ampere Altra 얘기인데요. 엠피어의 Altra는 ARM의 그 Neoverse 엔 원이라고 하는 CPU 플랫폼, 클라우드용 CPU 플랫폼이 있는데 그것을 적용한 상용 씨피유입니다. 아마존도 ARM 기반의 클라우드 씨피유를 만들고 있어요. Graviton 원이 있었고 Graviton 투가 있습니다. Graviton 원은 삼십이 코어 ARM 프로세서였고 Graviton 투는 육십사 코어 프로세서인데 Ampere Altra는 요번에 팔십 코어짜리 ARM 서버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거를 팔십 코어 ARM 씨피유를 두 개 꼽아가지고 투유 rack 서버에 두 개의 요 Altra 큐 팔십이라고 하는 팔십 코어짜리 씨피유를 두 개 내장한 서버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코어 개수로는 백육십 개죠. 엠피어는 인텔의 전 사장이었던 르네 제임스가 차린 회사예요. ARM이 투자도 했어요. 근데 뭘 만드냐면
Because we've built the world's first native cloud processor.
우리는 세계 최초로 native 클라우드 프로세서를 만드는 회사야 라고 하는 게 이 회사의 공식 비전입니다. 우리는 클라우드 전용 프로세서를 만든다라고 얘기를 해요. 클라우드에서는 가상 컴퓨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코어가 많으면 더 좋은데 수많은 코어를 넣는 클라우드 전용 프로세서를 만든다는 게 요 엠피어의 비전입니다. 근데 엠피어에 그래서 요, 요번에 나온 서버를 가지고 아난텍에서 에이엠디의 에픽 칠칠사이 칩, 요거 육십사 코어짜리 씨피유하고 성능 벤치마크를 한 거예요. 근데 벤치마크 해보니까 에픽 칠칠사이 육십사 코어짜리랑 요 Altra 큐 팔십 프로세서랑 성능이 비슷하답니다. 그 workload를 어떤 거 하냐에 따라서 둘의 성능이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에픽 칠칠사이는 칠천 달러 정도 되고요. 칠백칠십만 원 정도 되고 Altra 큐 팔십은 사천 달러 정도 돼요. 사백오십만 원? 성능이 비슷한데 가격이 사십이 퍼센트 저렴하니까 클라우드에서는 같은 성능의 좋은 서버를 쓸 수 있는 거죠. ARM 기반으로. 근데 에픽 칠칠사이 칩은 젠 투 기반이어서 십오 개월 전에 나온 거고요. 요번에 이제 젠 쓰리 기반으로 에이엠디가 서버를 만들면 아마 더 성능이 더 올라가니까 벤치 결과가 또 달라질 거라는 얘기도 하고요. 또 Altra는 지금은 요 큐 팔십은 팔십 코어짜리인데 백이십팔 코어짜리 버전을 내년에 내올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요 큐 팔십은 칠 나노 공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엔 오 나노 공정이 도입하면 다시 또 오십 퍼센트 정도 성능 향상이 되니까 계속 훌륭한 경쟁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요 글의 기조였어요. 엠피어는 그 ARM이 투자도 했고 클라우드 기반에서 지금 이 암칩들이 또 각축을 벌이고 있다라고 얘기가 됩니다. 그라비톤도 관련돼서 최근에 그 에이더블유에스에도 ARM 관련된 서비스들을 많이 올리고 있다는 뉴스를 많이 올려주셨는데 ARM이니까 쓰기 힘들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알디에스나 이런 파스들에서는 사용이 가능한 게 좀 ARM 기반 씨피유들이고요. 이러면 팔십 코어, 백이십팔 코어 같은 많은 코어를 가진 씨피유들에서는 충분히 ARM이 클라우드에서 사용이 가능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추가로 Microsoft가 애저랑 서피스를 위해서 자체 ARM칩 개발 중이라는 뉴스가 또 올라왔어요. 엠에스 입장에서는, 엠에스 입장에서는 지금 그러니까 윈텔이라고 하던 그 윈도우즈와 인텔의 그 공생관계가 점점 깨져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클라우드에서는 지금 암칩들이 더 저렴하고 더 저전력인데 고성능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 엠에스는 계속 얼마 전부터 우리는 클라우드 회사라고 계속 주장해왔단 말이에요. 그럼 클라우드에서 암칩을 적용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까 말한 에이더블유에스는 그라비톤 투라고 하는 자신들의 칩을 개발했는데 저는 암페어 거 갖다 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엠에스가 자체 칩을 만든다고 하면서 인텔 주가가 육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어, 이제 쟤네들의 공생관계가 끝나나 보다. 근데 이미 엠에스는 서피스에서는 퀄컴 거 가져다가 윈도우즈 암용 노트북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서피스 X라고 하는 암칩을 만들면 서피스에도 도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인텔만 바라보던 엠에스의 시선에도 변화가 생기고 있다라고 하는 게 지금부터 또 지켜봐야 될 재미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몇 주간 애플의 M1 칩으로 인해서 시장이 바뀌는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쭉 해드렸는데요. 이제는 서버 시장에서도 엠피어의 알트라, 그리고 아마존의 그라비톤 투, Microsoft가 만들 암칩, 요 세 가지가 서버 시장에서도 어떻게 전개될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긱뉴스 팟캐스트는 여기까지고요. 긱뉴스 팟캐스트는 애플, 구글, 팟빵, 팟티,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들어보실 수 있고요. 유튜브에서는 화면과 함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